안녕하세요, 자바드림입니다. 효과적인 바퀴 퇴치를 위한 기본은 서식지를 파악하는 거죠. 실내 서식하는 독일 바퀴의 경우 맥스포스 셀렉트길 같은 식독제를 활용하면 박멸이 가능한 경우가 많은데요. 셀프로 작업하면서 식독제를 활용하고도 효과를 크게 못 보신 분들이라면 서식지 파악이 미흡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정집 기준으로 바퀴벌레 서식지들 꼼꼼하게 한번 짚어드릴게요. 셀프로 바퀴 퇴치 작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작업을 했는데 크게 효과를 못 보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 필수입니다. 집안에 있는 바퀴의 대략 팔십 퍼센트 이상은 주방에 서식합니다. 바퀴의 서식과 번식에 관여하는 중요한 요소는 먹이랑 물, 온도, 은신처 등을 꼽는데요. 바퀴 입장에서 주방은 대박 입주 조건을 갖춘 없는 게 없는 hot place죠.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곳은 이 싱크대 하단부예요. 평소에 여기 열어보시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열리는지 아예 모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우, 잘 안 열리네. 딱 봐도 바퀴들이 번식하고 서식하기에 딱 적합해 보이죠. 그 다음 많은 데를 꼽자면 이 가스레인지 부근인데요. 음식 조리하다 보면 국물 같은 걸 흘리기도 하고 부스러기가 틈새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미세한 음식물이 쌓이고 쌓여서 바퀴들에게 엄청난 칼로리를 공급을 합니다. 찬장과 벽 사이에 이 틈도 보이시나요? 이 틈도 바퀴들에게 주요 서식지를 제공합니다. 이런 좁고 어둡고 사람 손이 닿지 않는 틈새는 모두 바퀴가 좋아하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바퀴 숫자가 많은 경우 찬장과 서랍 안에서도 서식하는데, 이때 주로 숨는 공간은 이 경첩 안쪽입니다. 바퀴는 무조건 좁은 틈으로 파고들어요. 만약에 찬장과 천장 사이 공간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 위쪽도 바퀴들이 애용하는 루트일 거예요. 그리고 바퀴들이 따뜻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전자제품에서 나오는, 어, 열기에 의해서 데펴진 요런 틈새 공간들도 좋아하죠. 주방 옆에 이렇게 베란다가 붙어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바퀴는 이 베란다에도 많이 보입니다. 바닥에 물건이 이렇게 쌓여있는 경우에 물건 아래쪽은 이미 바퀴파크라고 봐야 돼요. 바퀴는 좁은 데에 몸이 꼭 끼어있는 걸 좋아하는 접촉주성이라는 특성이 있어서 물건과 바닥 사이에 이런 좁은 틈새가 있으면 안쪽에 들어가 있기를 좋아합니다. 바퀴 문제가 있는 집이라면 되도록 바닥에 물건을 쌓아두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거실로 나오면 티비장이 있죠. 티비장 뒤쪽 틈새하고 여기 바닥 틈새 등에 많이 서식합니다. 신발장 뒤와 요 아래 틈새 들도 마찬가지고요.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좁고 어둡고 사람 손 닿지 않는 틈새는 모두 바퀴가 선호하는 서식지예요. 이런데 제 방으로 오면 바닥에 쌓여있는 물건들이 또 보이네요. 베란다와 마찬가지로 이 쌓여있는 물건들 아래에도 서식하겠지만 지금처럼 종이 박스가 많다면 박스 접히는 부분 틈새에도 많이 들어갑니다. 요런데 네, 여기도 틈이 있죠. 바퀴 문제가 있을 땐 분리수거 무조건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 이런 박스들 매우 위험해요. 바닥에 장판이 깔려 있다면 지금처럼 이 아래도 바퀴가 서식하기 매우 안락하죠. 실내에서 주로 보이는 독일 바퀴의 경우 아프리카 원산지이기 때문에 따뜻한 걸 좋아해요. 이런 컴퓨터라든가 전자제품이 있는 위치 주변으로 많이 모일 거예요. 바퀴 숫자가 많으면 이 샤시에도 서식하는데, 보통 샤시는 지금처럼 한쪽만 여닫고 이렇게 여닫고 나머지 부분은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 고정된 부분은 바퀴가 서식하기 딱 좋습니다. 독일 바퀴는 따뜻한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방에 붙어있는 베란다나 거실에 붙어있는 지금 이 베란다처럼 어, 이런 곳에는 바퀴가 서식할 수는 있지만 기온이 낮은 이맘때부터 겨울까지는 너무 추워서 서식이 좀 어려워요. 화장실에서도 바퀴가 자주 목격될 텐데 바퀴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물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보통 다른 공간에 비해 바퀴가 은엄폐할 구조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더 눈에 잘 띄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해요. 그나마 숨는다면 이 세면대 아래에 요런 공간들, 물 안 닿는 부분하고 그리고 이제 이 변기의 뒤쪽 면, 예, 요런 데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죠. 수납장이 있다고 하면 요 틈새, 틈새가 꽤 미세해 보이지만 이게 바퀴가 들어가서 서식하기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바퀴들의 hot place, 바퀴 서식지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바퀴 퇴치는 이 서식지 모르고는 절대 가능하지 않습니다. 제가 짚어드린 대로 쭉 따라오시면서 약품 사용하시면 웬만하면 해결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박멸 성공하셔서 바퀴로부터 꼭 집 소유권 되찾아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바드림이었습니다.